자, 혼합기체 1세제곱미터가 있어요. 그 안에 아세틸렌이 있습니다. 그죠? 폭발 한계로 얼마? 1세제곱미터 안에 0.025만큼 있는 거네요. 그죠? 즉 0.025 세제곱미터만큼 어떻게 아세틸렌 C2H2가 존재를 하는 겁니다. 얘의 질량을 구하고 싶어요. 표준 상태에서. 즉 1기압 0도씨입니다. 즉 얼마? 273K죠. 절대압력으로. 자, 0.025 세제곱미터는 뭡니까? 리터로 바꾸게 되면 곱하기 1000 해주면 되죠. 그러면 25리터입니다. 그리고 C2H2의 분자량, 즉 분자량 C2H2는 얼마입니까? 24에다가 2니까 26입니다. 26g 있어야지 1몰이 된다는 겁니다. 그죠? PV는 NRT 넣어볼까요? 자, PV는 NRT에서 1기압 곱하기 얼마? 25리터예요. 하니까 몇 그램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분자량은 얼마? 26g 있을 때 몰이 됩니다. 그죠? 여기에 그램이 들어가면 어떻게 그램 그램 나오고 떨어지고 몰이 위로 올라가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PV는 NRT에서 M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ATM 리터일 때는 R 값은 얼마입니까? 0.082 ATM 리터 per 몰 K가 되고 온도는 273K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W죠. W 질량은 어떻게 됩니까? 25 곱하기 26 나누기 0.082 곱하기 273, 단위는 뭐? 그램입니다. 그죠? 자, 킬로그램을 구하고 싶으면 나오는데 어떻게? 1000으로 나눠주고 K자 쓰시면 되겠죠. 그죠? 그러면은 0.029kg 뭐 해가지고 약 0.03kg 이렇게 쓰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고압가스용 안전밸브의 재검사 항목 3가지 이상을 써보자. 작동 성능검사, 구조 및 치수검사, 기밀검사 이렇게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A기체 0.5리터의 압력이 10기압이고 B기체 1리터의 압력이 5기압이다. 자, 두 가지 기체를 내용적 10리터 용기에 넣어서 혼합했다. 전압은 몇 기압이 되겠느냐? 역시나 PV는 NRT가 되고 질량 보존의 법칙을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몰 PV는 NRT에서 A의 몰수는, 그죠? PA, VA 분의 RTA라고 하겠습니다.
NB는 어떻게? PB, VB, RTB가 되겠죠. 그죠? PV는 NRT니까. 그죠? 자, 그 다음에 NA 플러스 NB가 어떻게? 전체 total 몰수가 될 것이고, 그죠? 이것은 total 압력에다가 total 부피, 그 다음에 RT가 될 겁니다. 그죠? 근데 여기서 TA는 TB고 얘는 온도 다 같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되면은 이 부분들이 어떻게 다 소거가 됩니다. 그죠? 즉 PA, VA 플러스 PB, VB가 어떻게 전체 압력, 전체 부피가 될 것이고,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전체 압력 P를 구하고 싶은 거예요. 따라서 P는 전체 부피 얼마짜리입니까? 10리터짜리 거고, PA, VA 플러스 PB, VB가 될 겁니다. 자, 쉽죠? 10기압 V가 0.5 플러스 PB가 5기압 1리터, 1리터를 어떻게 10리터 연계 넣었어요. 5, 5, 10이네요. 따라서 전체 압력 P는 1기압 1ATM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